무슨 이 저 원시적인 이런 형상으로 그리고, 또 군대도 그 당군은 아주 그 잘 이렇게 갑옷이라든지 군대라든지 투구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제대로 정비가 되어 있는데 안시성의 군대들은 오합지졸 같이 말이지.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바꿔야 된다 이거예요, 우리가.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인식을 올바로 할 때가 됐는데, 이제 제가 아, 그런 분야에서 우리 대동 회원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어, 처음에는 우리 정 총장이 떼를 써서 참 그렇게 어렵게 시작을 했지만, 음, 이번에 안시성을 또 평양성을 노동성을 고구려를 좀 어, 제대로 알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서 이 자리에 다시 나왔습니다. 먼저 <clears throat> 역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고구려사 이야기를 하기 전에 역사란 무엇인가? 백오십 년 전에 독일의 랑케라는 역사학자가 그 실증사학을 주장했습니다. 그러니까 역사는 사실에 바탕해서 기술해야 된다. 그러니까 그 사료, 그러니까 고고학, 문헌학 이런 사료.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그 랑케의 실증사학을 바탕으로 그 고고학 사료를 내세워 가지고 낙랑군이 저 한반도에 있었다, 우리 고조선이 한반도에 있었다, 그것을 주장했습니다. 그런데 한 오십 년 전에 영국의 이에이치 카라고 하는 유명한 그 역사 이론가가 다시 어떤 주장을 했느냐면, 역사는